새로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한번 볼까요? 이제 이렇게 해서 선을 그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뭐 이렇게 그어볼게요. 이게 되게 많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1, 2, 3, 4, 5, 6, 7, 8, 9, 한 10개, 11개 정도에, 여유롭게 한 11 정도에다 체크하겠습니다. 이따가 여유롭게 이제 또 A11 정도에다가 없애면 되니까, 여기다 날짜, 그 다음에 출발, 출발지. 화면 좀 넓힐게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도착, 목적지, 그 다음에 교통비, 그 다음에 기타 경비, 그 다음에 숙박비, 그 다음에 아침 식사, 점심 식사, 저녁 식사, 간식입니다. 이렇게 해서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이렇게 칸을 이렇게 해서 모든 테두리를 줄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합치겠습니다. 합치고 여기도 모든 테두리 줘야 되겠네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이제 합계라고 쓰겠습니다. 근데 보니까 내가 이제 여기 하나 더 만들었네요. 그래서 일단은 요거 K를 누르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삭제 누르면 삭제가 됩니다. 이렇게 통째로 없애버린 겁니다. 근데 가끔씩 내가 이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나도 하다 보니까 실수를 하나 더 만들 때는 뭐 이렇게 없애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다음 제목 남겨두시고 이제 여기부터 이제 직원 이름, 직원 아이디, 여행 날짜 하고 밑에까지 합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일단은 목적, 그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얘도 모든 테두리 할게요. 그래서 일단 시작 종료, 시작 종료. 그다음 요 옆에다가는 이제 뭐 두 개 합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여유롭게. 이렇게 하나 합치겠습니다. 여기다가 총 여행일, 그 다음에 교통비, 숙박비, 기차 경비, 숙박비, 식비, 총 경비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옆에도 이렇게 합쳐버릴게요. 합쳐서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모든 테두리 다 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갖춰 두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요건 이제 가운데 정렬 해주시고, 요거는 이제 왼쪽 정렬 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뭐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전에 했던 것처럼 띄어쓰기 하지 마시고 셀 가서 이걸로 가겠습니다. 등등분의 들여쓰기에서 1만 가겠습니다. 이렇게 깔끔할 것 같아요. 요거는 좀 애매하네요. 이거 그냥 가운데 정렬하고 이거는 좀 띄어쓰기 하겠습니다. 여기도 가운데 정렬할 거고요. 이렇게 해서 맞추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다 잡고 출장 경비 계산기 적어서 하시고요. 제목 키우고 굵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했고요. 이제 여기 색깔 넣어볼게요. 색깔 넣고 여기 이제 마찬가지로 파일에 인쇄 한번 누르겠습니다. 이제 먼저 종이부터 돌릴게요. 페이지 레이아웃, 용지 방향을 가로로 해서 이렇게 어느 정도 여유가 나오네요. 그래서 이제 출발지, 목적지 이런 걸 좀 넓히겠습니다. 뭐 이제 뭐 별타 경비 뭐 이런 데 좀 넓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교통비라든지 숙박비 같은 걸 조금씩 조금씩 넓히겠습니다. 노가다로 살짝 살짝 넓히겠습니다. 날짜도 넓히고 넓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넓혀 줄 거고요. 요 전체적으로 세로는 전체적으로 해서 홈에 가서 서식 흰 높이 가겠습니다. 25 정도? 딱 적당하네요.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으로 이거를 굵은 상자 테두리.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제 굵은 상자 테두리. 이런 식으로 내가 꾸미기 나름입니다. 이거는 표는 이런 식으로 이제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직원 이름 써볼까요? 이제 직원 이름은 이제 홍길동. 그 다음에 직원 아이디는 뭐 홍1234. 목적은 이제 정산, 경비 정산이라고 하죠. 경비 정산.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입력을 해볼까요? 이제 날짜, 그래서 1월 2일, 제대로 얘기할게요. 2023년 1월 2일 출발지 이제 서울입니다. 회사라고 하죠, 회사. 그래서 부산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2023년 1월 3일. 그래서 여기는 이제 부산에서 이제 경주 가겠습니다. 그래서 2023년 1월 4일. 그래서 이제 경주에서 대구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2023년 1월 5일. 그래서 대구에서 이제 회사입니다. 이런 일정입니다. 네. 이건 제 마음대로 만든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출장을 갑니다. 그래서 경상도 투어합니다. 그래서 부산 갔다가 경주 갔다 대구 갔다 회사 또 돌아오는 그런 일정입니다. 그래서 교통비는 이제 한 6만 원 썼고요. 그 다음에는 7,000원 정도, 12,000원 정도, 그 다음에 얘는 7,000원 정도, 6만 원 정도 썼습니다. 60만 원 됐네요. 난리 납니다. 기타 경비 얘는 5,000원, 뭐 8,000원, 6,000원, 7,000원. 그 다음에 요 3일치, 3일에서 숙박비는 한 8만 원짜리 자죠. 8만 원, 얘는 7만 원, 얘는 뭐 8만 원. 그리고 마지막 날은 잘 필요가 없죠? 집에. 그 다음 아침 식사 맛있게 먹어야죠. <laughs> 10,000원. 점심도 15,000원, 12,000원, 12,000원. 회사 돈이면 이 정도 먹어도 됩니다. <laughs> 법인카드인데 뭐 많이 <laughs> 맛있게 먹어야죠. 예. 그래서 18,000원, 15,000원, 13,000원. 그 다음에 뭐 12,000원, 13,000원, 15,000원, 뭐 15,000원. 간식은 이제 5,000원, 뭐 3,000원, 7,000원, 6,000원 정도 이렇게 쓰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예, 하겠습니다. 아까 지금에서 가장 많이 했던 게 뭐냐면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이 돈을 누르면은 이렇게 됩니다. 아까 보니까 이제 얘는 돈하고 이 돈 표시랑 숫자랑 사이가 안 좋아요. 얘가 사이좋게 바꾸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지금 하는 게 회계라는 겁니다. 그래서 얘를 다 드래그 하시면은 여기 회계라고 써요. 지금 회계라고. 근데 요거를 옆에 삼각형이 있어요. 회계랑 통화랑 거의 같은 개념인데 얘를 통화라는 거로 바뀌면 이제 사이가 좋아져요. 돈 표시랑 숫자랑 사이가 좋아집니다. 붙어버립니다. 또 돈 표시랑 또 숫자랑 싸웠어요. 회계. 회계랑 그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통화랑 회계는 그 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회계는 돈하고 숫자랑 사이가 안 좋아요. 막 너무 싸웠습니다. 그 다음에 통화는 사이가 좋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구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합계를 구할게요. 이제 합계 같은 경우는 는 SUM 이렇게 해서 구하신 다음에 이렇게 해서 엔터. 그 다음에 이렇게 채우기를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여기서 문제점이 뭐냐면요. 이렇게 하시면은 끝에가 이렇게 돼버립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이렇게 채우기 하면 되는데 문제는 이렇게 내가 굵은 상자를 줬을 때 요 끝에서 이렇게 되는 경우가 생겨요. 이럴 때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할 거냐면요. 여기 클릭하고 이제 이 상태에서 저보지 안 맞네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이걸 테두리를 이제 영향 안 받을게 할 거예요. 근데 밑으로 하면 더블 클릭하면 되는데 얘는 더블 클릭이 안 먹네요. 근데 밑으로 했을 경우는 이게 먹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상태에서 SUM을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얘 같은 경우 더블 클릭을 하면 밑으로는 먹을 수가 있습니다. 밑으로는 안 먹, 안 붙어서 그렇네요. 붙어 있으면은 얘가 밑으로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밑으로 먹습니다. 붙어 있으면. 야, 떨어져서 안 먹었네요. 그러니까 붙어 있으면 이렇게 더블 클릭하시면은 얘가 먹습니다. 그래서 뭔가 떨어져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떨어져서 이렇게 이게 안 먹습니다. 더블 클릭하면 먹는데 떨어졌으니까 인식을 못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붙어 있으면 더블 클릭했을 때 얘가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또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 얘 같은 경우. 근데 이렇게 하니까 제일 문제가 뭐냐면 내가 서식을 만들어 놨는데 서식이 망가지는 게 제일 안 좋은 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내가 기껏 이쁘게 꾸며놨는데 요 끝에 보시면 여기 이렇게 돼버립니다. 그래서 방법이 하나 있는데요. 이럴 때 이런 방법을 하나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하도 되는데 이렇게 하니까 서식이 망쳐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드래그 하신 다음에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이 상태에서 여기가 이제 수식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클릭하고요. 컨트롤 엔터입니다. 이 상태에서 컨트롤 엔터를 딱 누르시면은 이렇게 되면서 서식도 안 망가져요. 안 망가집니다. 다시 볼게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딱 당기니까 서식이 망가져 버립니다. 내가 기껏 서식을 만들어 놨는데 마지막 서식이 망가져 버리네요. 다시 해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 얘부터 여기까지 드래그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요. 컨트롤 엔터. 그래서 수식창 클릭 후 컨트롤 엔터. 서식을 미리 만들어 놓으면 이런 문제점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서식 같은 걸 따로 안 했으면 그냥 채우기 하셔도 망가지지 않는데 이렇게 해서 하니까 다시 하셔도 되는데 또 해야 되잖아요. 또 다시 만들어야 되잖아요. 모든 테두리를 다시 테두리 주셔야 됩니다. 테두리를 다시 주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테두리를 다시 주셔도 됩니다. 이게 복잡하다 싶으면 그냥 테두리를 다시 주세요. 네. 그러니까 테두리 내가 난 어렵다 싶으면 테두리를 다시 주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나는 이제 기껏 다 망가뜨려 다 만들어놨는데 망가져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선택입니다. 내가 이걸 당겨서 테두리를 다시 주던가 아니면은 나는 이게 싫다 하시는 분은 얘를 다 잡은 상태에서 여기 클릭하고 컨트롤 엔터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서식을 만들어주면 이게 망가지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그럴 때는 서식을 다시 주시던지 아니면은 요 수식창 클릭한 다음에 컨트롤 엔터를 누른다든지 두 가지 방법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서식 만들어 놓고 망치기 싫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컨트롤 엔터를 좀 사용합니다. 그래서 수식이 안 망가집니다. 서식이 안 망가집니다. 그래서 이건 선택입니다. 아니면 내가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요 모든 테두리 다시 주시고 뭐 굵은 상자를 다시 주셔도 됩니다. 그건 내 선택인데 저 같은 경우는 걔보다는 이걸 더 선호합니다. 그러니까 이건 내 취향입니다. 내 마음대로 하시면 됩니다. 테두리를 다시 주던지 아니면 컨트롤 엔터 하든지 이건 내 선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제 보시면 총 여행일입니다. 네, 총 여행일을 한번 이제 계산해 볼게요. 여행이 하나, 둘, 셋, 넷, 4일인가요? 그래서 이제 얘는 이제 계산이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루 간 거죠? 이틀, 3일 간 거죠. 그래서 이따가 이제 얘는 4일 그냥 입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4. 네. 이건 계산하기 애매하네요. 날짜는. 날짜 그냥 입력하시고요. 그 다음에 교통비는 요거죠. 어떻게 할 거냐면요. 요 금액을 일로 그대로 갖고 올 거예요. 그래서 요 여행 같은 경우는 뭐 좀 계산하기 애매해서 이런 거고요. 이제 요 같은 경우는 이제 교통비를 요로 그대로 갖고 오겠습니다. 그래서 뭐냐면요. 이제 이 교통비에서 는을 누를게요. 는 이퀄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교통비 여기 보이시죠? 다시 볼게요. 그 는을 누르고 교통비 얘를 딱 클릭하고 엔터 누르시면 금액이 그대로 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얘가 교통비가 6만 원이 아니라 7만 원이다. 그러면 요것도 바뀌고 요것도 바뀌어요. 이제 기타 경비도 마찬가지입니다. 는을 누르고 여기 클릭. 숙박비도 마찬가지입니다. 는을 누르고 여기 클릭. 식비도 눈을 누르고 식비. 이제 식비는 이제 뭐냐면 이제 식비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왜냐면 식비가 아침, 점심, 저녁, 간식까지 어떻게 보면 식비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개를 더해야 됩니다. 얘는 그냥 하나만 가져와서는 안 됩니다. 왜냐면은 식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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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비죠. 다 식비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는 이제는 아까처럼 sum 함수를 또 이용하셔야 됩니다. sum 있죠? Sum. Sum을 이용해서 이렇게 들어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요게에 대한 합계를 구해야 되겠죠? 그래서 다른 건 교통비, 기타 경비, 숙박비는 그대로 가져와도 되지만요. 요 이제 식비 같은 경우는 다 포함한 거기 때문에 요 네 개의 합계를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바로 대고 엔터 하시면 식비가 많이 넘어갔네요.
회사에서 쉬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총 경비라는 게 있죠. 얘는 이제 이거 다 더한 게 총경비입니다. SUM을 또 써야 됩니다. SUM을 되게 많이 쓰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SUM을 썼고, 여기서도 SUM을 썼고, 여기도 SUM을 써야 됩니다. 총은 SUM을 세 번 쓰는 겁니다. 그래서 는 SUM sum 가셔가지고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이렇게입니다. 그걸 가로 닫고 엔터 하시면 총 58만 8천 원 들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내가 이제 기타 경비가 10,000원이다. 이러면 다 바뀝니다. 숙박비가 영수증 내가 잘못 봤네? 6만 원이었네? 여기도 다 바뀝니다. 그리고 식사가 보니까 봤더니 내가 이제 그 바가지 썼습니다. 난리 나겠죠? <laughs> 이런 식으로 해서 얘도 이제 수정이 됩니다. 그 다음에 간식도 500원. 금액도 수정이 자동으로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시고요. 이제 파일에 또 인쇄를 눌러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총 SUM을 한 번, 두 번, 세 번 쓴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만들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요걸 그대로 갖고 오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이제 식비는 이걸 다 더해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총 경비는 이걸 다 더하는 겁니다. 까지 해보시면 되겠습니다.